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의 강건엄마 육아일기 강건엄마입니다. 일단 이게 그 유명한 마이리틀 타이거 모래놀이 세트입니다. 자, 마이리틀 타이거 모래놀이 세트의 특징은 약간 외국 필 나는 컬러풀한 색감이 특징이고요. 모래가 굉장히 부드러운 천연 모래예요. 그리고 뚜껑을 덮으면 정리가 바로 끝나는 놀이 테이블이 들어있고, 이렇게 각 다양한 스툴, 찍기, 모양틀하고 모래 3팩, 500g짜리 3팩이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강건이가 어린이집 하원하고 신나게 놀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 모래 컬러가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컬러도 있는데, 일단 얘는 기본 모래예요.
음식물 보여.
초점이 안 맞지? 아, 기본 모래예요, 얘가. 그리고 칼라 모래는 또 칼라 모래 색깔이 있거든요. 그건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고. 자, 기본 모래에 요렇게 각종 스툴이 있어요. 근데 너무 색깔이 엄마들 취향 저격. 이게 여자아이 거라고 단정할 수도 없고 남자아이 거라도 단정할 수 없는 굉장히 컬러풀하고 예쁜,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비비드한 컬러라고 해야 되나? 뭐 하여튼 너무 형광 비비드 컬러. 모래 촉감인데요. 모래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완전 완전 너무너무 부드럽고, 또 중요한 게 잘 뭉쳐야 돼요. 잘 뭉쳐야 되지, 다 해야지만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잘 뭉쳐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런 스툴에 넣고 찍었을 때 잘 뭉치지 않으면 모양이 이쁘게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잘 뭉쳐가지고 똘똘똘똘똘똘 뭉쳐서 짝 찍었을 때 모양이 이렇게 선명하게 아! 뱅. 누가 장난꾸러기야?
아빠가 장난구역이야.
아빠가 장난꾸러기야? 이준이가 장난꾸러기 아니고? 아빠가 장난꾸러기야. 자,
아가 기양득이야.
아, 아가는 귀염둥이고 아빠는 장난꾸러기고. 세상에 세상에.
음식물 불러올게.
아, <laughs> 이게 음식물이야. 음식물 버리고 온대요. 하도.
음식물. 음식물이야.
어머머머머머머.
음식물.
웬일이니 너. 저희가 하도 음식물을 버리러 내려다녔더니 음식물 쓰레기가 각인돼서 이게 음식물 쓰레기라네요. 찌지 찌지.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모래가 있는데 이렇게 깍 찍으면 이렇게 선명한 자국. 아, 방해를 해서 엄마 유튜버 할 수가 없잖아. 자, 한 번만 더. 짝 찍으면 선명한 자국. 잘 털었을 때 요 정도의 모래가루 정도가 붙어있고 그래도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 엄마들이 제일 중요시하는 게 모래가루가 잘 털리느냐, 이렇게 이렇게 털었을 때 잘 털리느냐. 그 다음에 이렇게 옷에 이렇게 막 묻게 놀잖아요, 아이들이. 그러면 이 옷에 묻은 거를 욕실에 가서 정리할 때 수용성이냐, 물에 잘 녹냐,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여러 번 해봤는데 물에서도 굉장히 잘 녹고 약간 밀가루 녹듯이, 밀가루보다는 더 한천 가루 녹듯이 굉장히 부드럽게 싹 녹아서 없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세탁할 때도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게 세탁이 잘 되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이리틀 타이거 모래놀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먹지 마. 일단 가격대가 아주 비싸지 않고 그렇다고 또 아주 싸지도 않고 딱 적당해서 좋았고요. 그리고 일단 컬러풀한 색감이 너무 좋았고, 제일 중요한 모래 상태가 천연 모래고 촉촉하면서도 잘 떨어지고 수용성이라서 목욕하기 쉬운 제품이라는 것을 정리해드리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마이리틀 타이거 모래놀이 안녕. 여기 보면 이렇게 엄청 많이 아이들이 놀고 나면 이렇게 모래가 엄청 많이 묻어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일단은 많이 많이 털고 많이 많이 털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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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서 많이 턴 다음에 물에 적시면 바로 모래가 싹 녹아서 내려가기 때문에 애벌 빨래 한번 해주고 그리고 세탁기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모래 녹여볼게요. 쫙 완전히 이렇게 짝짝 사라진답니다.